안녕하세요. 타미성형외과 원장 김선옥입니다. 요즘 함몰유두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함몰유두 수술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몰유두란 무엇이며 왜 생기는 걸까요? 한국 여성의 삼 퍼센트가 지니고 있을 정도로 비교적 흔하게 나타나며 선천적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구조적으로는 유두 밑을 지지하는 조직이 부족하고 유관이 짧으며 유관 주위에 단단한 섬유 조직들이 붙어 있어 유두의 돌출을 방해하고 그래서 유방 속에 묻혀있는 경우를 함몰유두라고 합니다. 함몰유두는 미용적으로도 예쁘지 않고 하얀 분비물이 끼어 염증이 발생하고 냄새가 나며 모유수유가 힘들고 성감대로서의 기능을 할 수가 없습니다. 미용적인 목적뿐만이 아니라 염증 예방과 수유 기능 회복을 위해 함몰유두 교정수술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